어느 학교 시험 시간. 시험을 보던 여학생 한 명이 갑자기 피아노를 치는 듯 손가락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다른 몇몇의 학생들이 여학생의 손가락을 주목하기 시작하고 이후 답안지 카드가 색칠되기 시작합니다. 주인공의 이름은 린.
เกรด เฉลี่ย 4.00 ตั้งแต่ป .1 นะ นักเรียนดีเด่น ม.1 ถึงม.3
똑똑하고 공부를 굉장히 잘해서 장학금도 받는 우수한 학생입니다. 그렇게 어떤 고등학교로 전학을 간 린은 새로운 친구 그레이스를 사귀게 됩니다.
นี่เธอเพิ่งย้ายมาใหม่ใช่ปะเราชื่อเกสนะ
เราลิน
그레이스는 공부보다는 연기를 더 좋아하지만 교내 연극에 나가려면 어느 정도의 성적도 필요하여 린에게 과외를 부탁합니다.
คนที่จะ เล่นละคร เวทีต้องได้ เกรด 3.25 ขึ้น ไป C แก ทำในวงเล็บ ก่อน แล้วก็ intersect กับ C ก็คือเอาแค่ที่มันอยู่ใน C
แกช่วยสอนพิเศษเราได้ปะลิน
เดี๋ยววันนี้สอนให้จบเลยมา
เวลาที่ทุก ท่านรอคอย แล้วครับ
그렇게 중간고사 시험날이 되고 시험지를 펼쳐보자 대부분의 문제들이 그레이스가 린에게 과외를 받았을 때의 문제들이었지만 그레이스는 하나도 기억하지 못하고
ข้อสอบบัญชีอาจารย์สอบหมดเลย
시험을 망쳤다는 생각에 슬퍼하자 린은 그레이스가 시험을 잘 볼 수 있도록 지우개에 답을 적은 컨닝 페이퍼를 몰래 전해줍니다. 린 덕분에 그레이스는 좋은 성적을 받게 되고 둘은 좋은 성적을 축하하기 위해 그레이스의 부자 남자친구 팟과 풀파티를 하며 놀기로 합니다.
แก ชอบชมให้เรา ฟังบ่อยๆนะว่า ลินเรียนเก่งอย่าง งู้นอย่าง งี้ แต่ก็ไม่มีใคร สนิทถึง ขนาด ให้ยืม ยางลบ ตอนทำ ข้อสอบอะไร เงี้ย เราจะจ่ายให้ แกวิชาละ 3,000
그러던 중 린의 컨닝 페이퍼를 알게 된 팟은 린에게 컨닝을 시켜주는 시험 과목당 돈을 주겠다는 제안을 하게 되고 팟의 제안을 받아들인 린은 어떻게 컨닝을 하게 만들지 고민하며 피아노를 치던 중 문득 아이디어 하나가 떠오릅니다.
เราจะใช้เพลง4เพลงเป็นโค้ดแทนกเราเริ่มให้คำตอบข้อแรกตอน 9:15
그렇게 린의 피아노 제스처 덕분에 컨닝했던 학생들은 좋은 성적을 얻게 되고 그 대가로 린도 꽤나 짭짤한 돈을 벌게 됩니다. 한편 린만큼 똑똑하고 린의 유일한 라이벌 남학생 뱅크.
ให้กู รอเถอะ แต่ โค้ช เปียโนแม่งยากเกิน ไปสำหรับ กูว่ะ เดี๋ยวกู จ่ายเงินมึง
뱅크에게도 시험 컨닝을 시켜주면 돈을 주겠다는 요청이 들어오지만 정직한 뱅크는 그 요청을 거절합니다.
เริ่มทำข้อสอบได้ครับ
그렇게 또다시 시험 시간이 찾아오지만 이번 시험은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어 시험을 치게 되자 예상 밖의 상황에 린과 컨닝 학생들은 당황하게 됩니다. 그 사이 뱅크는 빡빡이 학생이 린의 시험 답안지를 컨닝하고 있다는 것을 린에게 몰래 알려주고 선생님한테도 이 사실을 알려줍니다.
แอบลอกลิ นิดาครับ ผู้หญิงที่นั่งข้างๆ
그 사이 린은 결국 두 가지 유형의 시험 모두 다 풀어버리기로 하고 겨우겨우 다른 학생들을 구제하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뱅크의 정직함 때문에 린은 결국 시험 컨닝을 시켜주었다는 사실이 들통나버리고 맙니다.
เธอทำโจทย์เลขพวกนี้ในกระดาษทดได้ยังไง เมื่อมันไม่ได้อยู่ในข้อสอบชุดที่เธอได้มา
อีก2เทอมที่ เหลือดูแลตัวเอง กันได้ ใช่ปะ
이후 이제 더는 시험 컨닝에 관여하지 않겠다고 다짐한 린.
แกรู้จัก ข้อสอบ เอสทิ กอยู่แล้วใช่ ปะ แต่ พัดมันบอกมันจะจ่าย ค่าจ้างแก 600,000นะ
하지만 그레이스가 그녀에게 또 다른 시험을 제안해오고 60만 밧, 한국 돈으로 200만 원 조금 더 넘어가는 큰 금액에 린은 결국 다시 시험 컨닝을 시켜주기로 합니다.
เอสทิกจัด สอบวันและเวลาเดียวกันทั่วโล ความต่างเวลา แปลว่า ประเทศฝั่ง เนี้ย จะได้สอบ ก่อนประเทศอีก ฝั่งที่ เหลือ
린은 시차를 이용하여 에스틱 시험을 먼저 보는 나라로 가서 시험을 보고 답을 외워 폰 문자로 전송한다는 계획을 설명해주고 린 혼자서 시험
ไอ้เหี้ย ข้อสอบเอสติกมี 100 กว่า ข้อนะเว้ย มึงจะจำ ได้หมดเหรอ
มีคนเดียวที่น่าจะ ช่วยได้ ข้อแรก เรากับแกต้อง เดิน ทางไปสอบ ESTIC ที่ ซิดนีย์ ออสเตรเลียด้วยกันกันออกมาคนละครึ่ง
문제를 다 외울 수 없기에 뱅크를 찾아가 계획에 대해 말해주고 뱅크도 돈을 벌기 위해 계획에 동참하기로 합니다. 그렇게 린과 뱅크는 시험 예행 연습을 하며 계획을 차질 없이 준비합니다. 시험 당일 시드니에 도착한 린과 뱅크. 미리 준비해두었던 폰을 화장실 변기 안쪽에 숨겨두고 시험을 치기 시작합니다.
Starting now.
그렇게 각자가 맡은 부분의 답을 외우고 시험이 끝난 중간 쉬는 시간에 외운 답을 폰으로 전송하기 시작합니다.
Time's up. You may start section 2 now.
다음 시험이 끝난 쉬는 시간, 이전처럼 똑같이 화장실에서 외운 시험 답을 전송하려 하는데 문제가 발생합니다.
Whoever is in there, please stay. Someone has reported to us that you were in there for.
결국 뱅크는 컨닝이 발각되어 시험을 치지 못하게 되고 린 혼자서 모든 시험 답안을 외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버리자 마음이 급해진 린은 이전 자신이 피아노 컨닝 방법을 생각해내어 답을 외워갑니다.
You may start section 4 now.
그렇게 답을 다 외운 린은 연필을 목 안으로 넣어 억지로 구토를 유발시켜 몸이 좋지 않다는 말을 남긴 채 급하게 시험장을 떠납니다.
Come on, are you okay? I feel sick. So, do you understand? Wait.
하지만 끝까지 감독관이 린을 쫓아오고 결국 린은 감독관과 같이 다시 시험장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You have to come back to the test center.
거기서 뱅크를 만나지만 어쩔 수 없이 그의 흔적을 지워버리며 위기를 모면합니다. 이후 다시 태국으로 돌아온 린, 굉장히 힘들어하며 자신을 마중을 나온 아빠에게 울며 이야기합니다.
หนูมี อะไรจะ สารภาพ
อะไรลูก
한편 린과 뱅크 덕분에 에스틱 시험에 합격한 다른 학생들은 축하 파티를 열고 뱅크는 학교에서 퇴학 처분을 당해버립니다. 며칠 후 린은 뱅크로부터 문자를 받고 뱅크를 만나게 되는데
เรามีงานที่อยากชวนแก มาทำด้วย กัน
뱅크는 린에게 또 다른 시험 컨닝으로 돈을 벌자고 제안을 하지만 더는 그런 짓을 하지 않겠다고
เรา คิดวิธีที่ ปลอดภัยกว่า
คงเพราะ ว่าสำหรับเราตอนเนี้ย เงินเท่า ไหร่มันก็ไม่คุ้มแล้วอะ
다짐한 린은 뱅크의 제안을 거절합니다. 그러자 뱅크는 에스틱 시험 부정 컨닝 사건의 주동자로 린을 협박하기 시작하지만 이에 린은 굴하지 않고 정직한 길을 택하며 자신이 이전에 저질렀던 에스틱 부정시험에 대해
ถ้าแกไม่ยอม ทำ เราจะบอก ทุกคนเรื่องที่ แกเป็น ตัวการส่ง ข้อสอบเอสติกข้ามประเทศ ก็ขึ้นอยู่กับ แกนะ
ไม่ต้องกลัว นะลูก
자백하는 모습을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จะยังไงเราจะผ่านไปด้วยกันนะ
We're here to record your confession to the suspected cheating on the STIC test.